안녕하세요. 상징사전입니다. 이 시간에는 교사용 정답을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이 부분이 교사용 정답이 입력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부분을 좀 더 이제 세밀하게 나누어 본다면요. 여기 지금 오디세이라고 입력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나중에 선생님 성함이나 선생님 그 학원 이름으로 어, 쉽게 변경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음, 여기 미주 번호가 있습니다. 이 미주 번호는 제일 문서 제일 끝에 있는 학생용 정답과 연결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건 나중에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답을 입력하는 부분이 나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문제 유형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오 있습니다. 이 오는 네, 오. 이 오는 이제 오답풀이죠. 어, 교재마다 그 오답풀이에 대한 그 용어가 다 다르, 다르지만은 오디세이에서는 오자 하나로 모든 오답풀이는 다 이 뒤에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 특징적인 것이 어, 여기에 이렇게 물결 무늬가 하나 나와 있다는 것이죠. 자, 이 점에 대해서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에, 아리랑틀 이제 원본이네요. 어, 아리랑틀 원본에 보면 이제 이런 상태로 여기처럼 빨간색 글씨가 있고 여기는 또 파란색 글씨가 나오는데, 이 파란색 글씨는 교사용 정답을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교사용 정답을 입력하실 줄 아는 분들은 네, 뭐 삭제하셔야 되겠죠. 자, 처음부터 앞부분부터 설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부분, 오디세이 이 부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분은 나중에 선생님들이 쉽게 말하면 선생님 이름을 넣을 수 있습니다. 또는 뭐 학원에 계신 분들은 학원 이름으로 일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바꾸는 방법 다 아시겠습니다만 간단히 설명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이 부분을 카피합니다. 컨트롤 C로 카피한 다음에 편집에서 찾아 바꾸기를 누르죠. 그 다음에 찾을 내용에다가 이 부분을 복사하죠. 복사한 다음에 선생님 학원 이름이 이제 명문이라 한다면 여기처럼 이렇게 명문을 입력하시면 되겠죠. 입력하신 다음에 아, 모두 바꾸기, 모두 바꾸기라면 한꺼번에 모든 오디세이가 전부 볼까요? 다 명문으로 바뀌었습니다. 코로 어, 우리 작업을 하실 때 굳이 오디세이를 바꿔서 그 자기 학원 이름으로 먼저 <laughs> 집어넣는 일은 하지 마시고 나중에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바꿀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다음에 이 미주 번호는 절대 그 삭제해서는 안 되겠죠. 이 미주 번호는 어, 이 미주 번호에 의해서 그 이 학생용 정답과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절대 이것을 지워서는 안 됩니다. 다음에 답이 있고, 만약 이제 이 일 번 문제의 답이 이 번이라 한다면, 이 번이라 한다면 일 번 지우고 이, 삼, 사, 오를 지우시라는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주의하실 것은 문제 유형입니다. 이 문제 유형은 어, 어떤 교재에 따라서는 문제 유형이 없는 것도 있습니다만, 요즘은 대부분 교재들이 다 문제 유형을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요. 선생님들은 그 여기에다가 이, 이, 이 부분을 지금 블록 잡은 이 부분을 삭제하신 후에 이 자리에다가 문제 유형, 예를 들자면 작품 간의 공통점 파악, 이렇게 문제 유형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또 주요한 부분은, 자, 앞에 이렇게 문제 유형이, 문제 유형이 대괄호로 입력돼 있다고 한다면, 한다면 여기 있는 해는 삭제하셔야 됩니다. 이 해, 해설 이 부분은 삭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 문제 유형이 없다고 한다면은 이 해를 살리시고 이 다음부터 여기서부터 해설을 타이핑 하시면 되겠죠. 음, 다른 데서 복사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 한 칸 떼고 이렇게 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자, 이것은 삭제하라고 했으니까요. 다음에 오자는 뭐라 했습니까? 오답풀이를 하는 부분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오답풀이가 있다면 여기다 입력합니다. 그러나 아, 없다면 굳이 그 입력할 필요는 없겠죠. 자, 오답풀이가 아, 있다면 이제 오답풀이를 입력해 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또 예, 주의하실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교사용 정답의 줄이 한 줄, 세 줄, 네 줄, 다섯, 여섯 줄, 일곱 줄이 되는데요. 교사용 정답은 다섯 줄까지만 입력합니다. 다섯 줄까지만 입력합니다. 여기까지만 입력합니다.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에, 여섯 줄, 일곱 번째 줄, 뭐 계속 이어지는 부분은 그 생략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생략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또 중요한 것은 에, 생략하시기 전에 먼저 학생용 정답을 입력하셔야 됩니다. 학생용 정답을 입력하셔야 되는데요. 자, 학생용 정답을 입력하실 때는 여기 답, 여기서부터 블록으로 잡아서 컨트롤 C로 복사를 한 다음에 여기 미주번호 있죠? 미주번호, 미주번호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그러면 맨 밑에 있는 미주 부분으로 넘어갑니다. 아, 그럴 때 여기 일 번 정답, 일 번 학생 정답 자리에 커서를 놓으시고 컨트롤 V로 이렇게 에, 학생용 답지를 붙여쓰기 하면 됩니다. 물론 여기다가 이제 에, 파일 제목을 붙여야 되겠죠. 아, 되겠죠. 아리랑틀 설명문 뭐 이렇게 어, 파일의 맨 위에 있는 제목과 똑같이 쓰셔야 됩니다. 똑같이 쓰셔야 되겠죠. 그 이유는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나눠줄 때 먼저 이, 학, 이 학생용 정답 부분은 인쇄하지 않고 빼버리고 그 앞부분만 인쇄를 하시겠죠. 그런 다음에 풀어보고 나중에 이제 예, 학생용 정답은 나중에 이제 애들한테 나눠줄 것인데요. 그때 자칫하면 그 문제하고 학생용 정답이 이제 어, 서로 헷갈릴 수 있으니까요. 뭐 그렇게 하시면 더 편하실 거고, 다음에 이 학생용 정답을 입력하고 나면 이런 그 주석이 뜨죠. 주석. 음, 주석이 뜨는데, 주석이 뜨면은 이 부분, 이 문이 열려 있는데요. 나가라는 뜻이겠죠. 여기를 클릭하면 방금 왔던 곳으로 되돌아갑니다. 음, 자, 되돌아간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섯째 줄까지, 다섯 번째 줄까지만, 자, 여기까지만 남기고, 남기고, 그 이후로는 생략을 하는데, 생략하실 때도 다섯째 줄 제일 마지막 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삭제를 하시고, 그 다음에 물결 무늬를 이렇게 남겨주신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 대단히 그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기 이제 파란 줄로, 파란 줄로 이렇게 뭐 문제 유형과 해 둘 중 하나만 사용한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구나, 있네요. 자, 이거 이제 지워버리고요. 아마 그 어렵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교사용 정답은 다섯 줄까지만 입력하고 대신 맨 끝에 있는, 맨 끝에 있는 학생용 정답은 뭐 열 줄이면 열 줄 다, 설령 스무 줄이 하더라도 스무 줄 다 예, 입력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요. 이제 이렇게 입력하고 나서 이 번 문제는, 이 번 문제는 바로 이 자리에다 놓고 컨트롤 이, 이, 문제 스타일 이 번이었죠. 이를 누르면 자, 이렇게 이 번 문제가 나오죠. 그런다면 이제 이 자리에다가 이제 두 번, 이 번 문제를 입력하시면 되겠죠.
여기다가 입력하시면 문제를 입력하고 어, 그 다음에 선택지도 입력합니다. 여기서 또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교사용 정답을 입력하는 부분이 대단히 복잡하네요. 자, 보시면 아리랑틀에 보시면 여기 미주번호 이 번이 붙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주번호 일 번은 선생님들이 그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일 번은 예, 처음만, 첫 번째만 사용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본을 다시 한번 그 봐볼까요? 음, 어디서 원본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원본을 보시면 네. 아, 첫 번째 문제만 여기 나와 있죠. 첫 번째 문제만 사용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미주번호 일 번이 붙어 있는 것은 첫 번째 문제, 즉 일 번 문제만 사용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쭉 내려오면 미주번호 이 번이 붙어 있는 것에는 앞으로는 두 번째 문제부터는, 즉 이 번 문제, 삼 번 문제, 사 번 문제, 오 번 문제, 두 번째 문제부터는 이것을, 이것을 복사해서 사용하십시오 라는 말인데요. 이게 좀 또 이해가 안 되신다면 여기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까 아, 미주번호 일 번이 들어있는 것은 일 번 문제에 사용했기 때문에요. 이제 이 번 문제부터는 여기에 있는 것을 복사해서 사용합니다. 복사해서 여기다가 예, 붙여야 됩니다. 물론 여기 파란색 줄은 삭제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에, 교사용 답을 다 입력해야 되겠죠. 이 번 문제의 답이 삼 번이란다면 삼을 지우고요. 그 다음에 문제 유형부터 이제 입력하시면 되겠죠. 어, 다른 데서 복사해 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복사해서 자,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 넣겠습니다. 아, 이렇게 붙여 넣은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다시 블록으로 잡아서 작은 미주 번호를 더블 클릭해서 학생용 답지로 넘어와서 한 칸을 떼고 컨트롤 V로 붙여넣기를 하고 다시 문을 열고 나가서 되돌아옵니다. 되돌아온 다음에 다섯 번째, 다섯째 줄 정도에서 삭제를 하고 뒤에다가 물길 무늬를 여준다는 말이 되겠죠. 그런 다음에 다시 이제 에, 컨트롤 E를 누르면 삼 번 문제가 나오죠. 이럴 때 역시 또 삼 번 문제를 입력해 넣는데, 자, 이때 어, 삼 번 문제까지 입력한 다음에 말씀드릴까요? 네, 삼 번 문제도 이렇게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역시 다른 데서 복사해서 삼 번 문제 이렇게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여기에 있는 것을 삭제하지 마시고요. 계속 복사에다가 쓰시라고 했죠. 복사에다 쓰셔야 됩니다. 근데 왜, 음, 두 번째 문제, 아, 이제 미주번호 이 번이 붙어 있는 것부터 복사해서 쓰라 했느냐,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한번 보실까요? 이걸 복사해 보면요, 계속 복사하면 자동으로 복사, 복사, 복사하면 자동으로 미주번호가 계속 이어져 나옵니다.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계속 나오게 돼 있죠. 그래서 이 미주 번호하고 어, 문제 번호하고는 반드시 꼭 맞아 떨어져야 됩니다. 이거 잘못되면 어, 큰 혼란이 오죠. 물론 자동으로 맞아집니다만은, 물론요, 물론 아까 첫 번째 일 번 문제, 일 번 문제에 있는 이, 이 부분, 미주번호 일 번을 여기에 복사해서 쓸 수도 있겠죠. 한번 해볼까요? 이 자리에다가 놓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것이 이제 삼 번 문제로, 삼 번이라고 나오고 그 다음부터 사, 오, 육, 칠, 팔, 구 자동으로 다 이렇게 바뀌죠. 그런데 이렇게 입력됐을 때 한번 밑으로 내려가서 미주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한번 볼까요? 음. 여기 보시면 여기 아리랑틀 설명문이라고 하는 이, 이 학생용 답지의 제목이 또 한 번 나타났습니다. 이 삼 번 문제 자리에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미루어 알 수 있는 것은, 알 수 있는 것은 아리랑틀의 미주 일 번이 붙어 있는 이 일 번은 아, 학생용 정답의 제목하고 연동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미주번호 일 번을 붙어 있는 것을 복사했으면 계속 제목이 계속 나타납니다. 자, 이것을 복사해서 계속 써볼까요? 계속 복사했으면 이걸 복사해서 쓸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쓴다면 어떤 결과가 되느냐면 저 밑에 내려갔을 때 계속 아리랑틀 설명문, 아리랑틀 설명문, 아리랑틀 설명문 이렇게 학생용 정답의 제목이 계속 반복돼서 나오기 때문에 절대 일 번만, 일 번만 미주번호 일 번이 붙어 있는 것을 사용하시고 이 번부터는, 이 번 문제부터는 미주번호 이 번에 붙어 있는 것, 이 번 붙어 있는 것을 계속 복사해서 사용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삼 번 문제를 입력, 그, 할까요? 삼 번 문제를 입력하면, 자, 삼 번 문제의 정답은 이제, 자, 이렇게 제가 복사해 오겠습니다. 삼 번 문제의 경우, 자, 이렇게 됐다 가정할까요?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것은 지금 정답이, 예, 교사용 정답이 한 줄, 두 줄, 다까지 포함해서 세 줄밖에 안 됩니다. 세 줄밖에 안 되지만은 사 번 문제, 사 번 문제는, 사 번 문제는, 사 번 문제를 또 한번 복사해 볼까요? 여기 있다고 가정하고, 사 번 문제하고 이 삼 번 문제 사이는 반드시 다섯 줄을 유지해 줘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보면, 자, 여기 한 줄, 두 줄, 세 줄, 그 다음에 비록 어, 내용은 없더라도 여기에 한 줄 공백을 또 한 줄 공백을 해서 이렇게 전체가 전체가 다섯 줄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이해를 하셨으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쭉 보시면 알겠지만은 우리 아리랑틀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전부 전부 다섯 줄만 입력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에, 교사용 정답은 다섯 줄까지만 입력하고 다섯 줄이 넘을 경우는 물결 무늬를 표기하고 생략한다. 그런데 만약에 다섯 줄이 안 된 경우라 하더라도 다섯 줄이 안 된 경우라 하더라도 다섯 줄 정도 공백, 공백을 확보해 준다, 이런 말이 됩니다. 정리하자면 그렇게 되죠. 여기 한 줄, 두 줄 이렇게 확보해야 된다, 된다 이 말입니다. 결국은 삼 번 문제의 교사용 해설지하고 사 번 문제의 발문 차이는 언제나 언제나 이렇게 다섯 줄이 떨어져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왜 그래야 되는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참 그 어떻게 보면 어처구니 없는 그 질문입니다만은 질문입니다만은 아마 선생님들도 보셨을 겁니다. 우리 그 메인 카페에 어, 메인 카페 학생들에게 이 자료를 인쇄해서 주려는데 교사용 정답이 자꾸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교사용 정답이 나와서 곤란해요. 이 교사용 정답을 안 보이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질문하는 분들이 있었다는 것, 있다는 것을 아마 확인해 보시면 알 것인데요. 사실 어, 너무나 황당하고 어처구니 없는 질문입니다.
이 교사용 정답을 빨간색으로 한 것은 학생들에게 이것을 프린트해서 나눠줄 때는 이 부분을 프린트하지 말고 보이지 않게 해서 나눠주시라는 뜻입니다. 자, 보세요. 여기다 커서를 놓고 에프 육을 누릅니다. 아, 에프 육이죠. 에프 육을 누르면 이 스타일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예, 교사용 정답에 커서를 놓고 에프 육을 눌렀기 때문에 교사용 정답이 지금 선택되어서 나와 있죠. 여기 선택 나와 있죠. 이럴 때 여기 연필 모양을 눌러서 수정을 합니다. 그래서 글자 모양을 눌러서 글자 색을 흰색으로 바꿉니다. 흰색으로 바꾼 다음에 설정, 설정, 설정하고 나옵니다. 그러면 흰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학생들에게 에, 프린트를 해서 나눠주겠죠. 자, 이랬을 때 각 문제와 문제의 사이, 각각 문제와 문제 사이는 언제나 균일하게 교사용 정답 스타일로서 다섯 줄이 항상 벌어져 있습니다. 아주 균등하죠. 똑같이 다섯 줄입니다. 다섯 칸이 비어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경우 이제 학생들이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여기다가 이제 메모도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균등하게 다섯 줄만 입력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학생용 정답, 제일 밑에 있는 학생용 정답은 전체 내용을 다 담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만 그 기억하시면 됩니다. 결국 우리 아리랑틀의 자료를 입력할 때는요, 교사용 정답을 입력할 때 같이, 같이 학생용 정답도 입력해야만 됩니다. 아마 이해하셨을 것 같은데요. 교사용 정답을 입력하고 나중에 학생용 정답을 입력하는 게 아니라 교사용 정답을 입력할 때 다섯 줄이 넘은 것까지도 다 복사를 해서 학생용 정답까지 입력한 후에 다시 돌아와서 교사용 정답을 다섯 줄만 남기고 삭제한다 이 말입니다. 자, 그 점만 그 이해하신다면 교사용 정답을 입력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와 문제 사이는 교사용 정답 스타일로 다섯 줄이 항상 이렇게 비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시 이제 보이게 하실 때는 에프 육을 눌러서 이걸 눌러서 글자 모양을 다시 이제 빨간색으로 하거나 파란색으로 하거나 하는 선생님 마음입니다만 우리는 통일하고 있죠. 빨간색으로 일단 해서 나타나게 하면 되겠죠. 이 밑에 있는 불필요한 부분들은 전부 다 블록을 잡으셔서 삭제하시면 됩니다. 삭제하시면, 삭제하시면 이제 어, 곧바로 이제 그 맨 밑에 있는 교사용 정답 설, 예, 주, 제목이 나오죠. 자, 이때 이것도 한 가지만 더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문제하고 이 학생용 정답을 넣어 붙여놓으면 보기 싫으니까 편의상 자, 엔터를 하나 치신 다음에 예, 컨트롤 이를 눌러서 바탕글 스타일을 바꿔서 자, 한 칸, 두 칸, 세 칸 정도 이렇게 떼고 어, 끝내는 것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해서 교사용 정답을 입력하는 방법이 모두 끝납니다. 아, 여기 이제 삼 번 문제하고 사 번 문제 교사용 정답, 아, 학생용 정답 안 붙였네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이렇게 입력하고 여기를 눌러서 나가고 다시 사 번 문제 여기를 복사한 다음에 삭제되었는데요. 이래서는 안 되죠. 자, 이걸 더블 클릭해서 나가서 하고 못, 어, 나머지 부분을 다 입력해 줘야 됩니다. 여기, 여기는 일단 이렇게 해서 입력했다고 한다면, 입력했다면 이제 교사용 정답과 학생용 정답을 입력하는 방법이 모두 끝났습니다. 지문 연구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